푹푹 찌는 여름, 강아지 산책시키려고 할 때마다 고민이죠. 밤에 나가도 덥고 새벽에는 거의 4시, 5시 정도에 나가야 그나마 낫고, 그렇다고 낮에 나가자니 우리 강아지가 더위에 쓰러질까봐 불안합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강아지 산책을 시킬 때마다 매일 강아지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강아지 여름 산책 시 가장 많이 실수하는 4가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여름에 강아지 산책시키는 분들 볼 때마다 이것 때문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오늘부터 이 영상을 보시고 내가 하는 행동에 해당되신다면 그 행동을 고쳐서 꼭 강아지와 건강한 여름 산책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름철 산책할 때 목줄 착용은 위험할 수 있어요. 더운 날엔 강아지가 더 쉽게 흥분하고 숨도 훨씬 빨리 쉽니다. 이 상태에서 목줄이 목을 조이면 숨쉬기가 힘들어질 수 있어요. 특히 코가 짧은 아이들, 나이가 많은 강아지, 비만견은 호흡기에 문제가 생기기 더 쉽습니다. 목줄은 목에 힘이 집중되기 때문에 산책 중 강아지가 앞으로 당기면 기관지가 눌리게 되죠. 이 상태에서 더위까지 겹치면 열사병 위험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베리는 이중모라 하네스를 하면 더울까봐 목줄만 하고 산책했거든요. 그런데 잘 걷던 아이가 갑자기 꺽꺽거리면서 호흡곤란이 왔어요. 너무 놀라서 병원에 갔더니 수의사 선생님께서 기관지가 좁은 아이들은 여름처럼 더울 땐 숨이 더 가빠지고 조금만 흥분해도 숨쉬기 어려워질 수 있다. 그래서 여름엔 목줄이 위험하다라고 하셨습니다. 그 뒤로는 항상 하네스를 착용하는 것 같아요. 이게 호흡기 부담도 줄여주고 목을 누르지 않아서 더 안전하더라고요. 또 산책 중 숨이 차면 바로 그늘로 이동하고 물도 자주 자주 제공해 주시면 좋습니다. 물 줄 때마다 물병이랑 그릇 꺼내는 거 솔직히 좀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일체형 제품을 추천드릴게요. 여름철 산책할 때 풀이 많은 곳에 들어가는 건 강아지에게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런 곳에는 진드기가 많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진드기는 바베시아증이라는 치명적인 병을 옮길 수 있습니다. 바베시아증은 진드기가 강아지를 물면서 심하면 강아지가 죽을 수도 있는 병이에요. 여름처럼 덥고 습한 날씨에는 진드기 활동이 훨씬 더 활발해집니다. 그래서 풀숲에 들어가면 위험이 훨씬 커지는 거예요. 그리고 살인 진드기라고 불리는 참진드기는 사람도 물면 죽을 수 있을 만큼 위험합니다. 뉴스에서도 종종 사람이 진드기에 물려서 사망했다는 소식이 나오죠. 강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름마다 바베시아증으로 입원해서 몇 달씩 치료받는 아이들이 정말 많아요. 재발도 많고 치료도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산책할 땐 풀숲이나 잔디밭은 가능한 피하는 게 좋아요. 부득이하게 갔다면 산책 후엔 꼭 귀, 겨드랑이, 발 사이, 꼬리 근처를 체크해주세요. 또한 외부 기생충 예방약은 꼭 정기적으로 투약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산책 전에 진드기 퇴치 스프레이를 가볍게 뿌려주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한낮에 산책하는 건 말 그대로 화상 유발 행위입니다. 실제로 미국 수의사회에 나온 발표에 의하면 기온이 30도 정도일 때 아스팔트 온도는 57도 정도라고 합니다. 이는 강아지의 발바닥에 심각한 화상을 입힐 수 있는 온도죠. 강아지 발바닥은 혈관이 많다 보니까 지면의 열이 그대로 흡수되고 열이 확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걸을 때는 그냥 괜찮아 보이는데 집에 돌아와서 몇 시간쯤 지나면 절뚝거리고 벌게지죠. 결국 체온 조절이 안 돼서 열사병이 오고 생명의 위협이 될 수 있어요. 실제로 동물병원에는 여름만 되면 발바닥 화상이랑 열사병으로 오는 강아지들이 정말 정말 많다고 합니다. 산책할 때는 괜찮아 보일 수 있지만 문제는 나중에 증상이 나타난다는 게 정말 무섭다는 거죠. 열사병이 산책 후 두세 시간 뒤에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산책은 햇빛이 그나마 세지 않은 오전 6시에서 9시 사이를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해가 아예 진 밤에 산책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특히 아스팔트는 저 같은 경우 직접 손을 대봐요. 사람은 신발을 신고 걷기 때문에 뜨거운지 모르지만 강아지들은 맨발로 아스팔트 위를 걷는 거잖아요. 5초 정도 손을 대도 뜨겁지 않다면 산책을 해도 되는데 전 그냥 아스팔트는 강아지를 안고 이동하는 것 같아요. 그늘 많은 공원이나 흙길 쪽으로 산책을 다니기도 하고요. 식사 직후 산책은 위염전이라는 치명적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위염전은 위가 비정상적으로 확장되면서 심하게 꼬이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미국 수의학 저널에 게시된 한 연구에서는 식사 직후 산책은 위염전을 유발할 수 있는 주요 위험 요인으로 지목됐습니다. 즉, 위염전은 식사 후 격한 움직임 때문에 발생하고 위가 비정상적으로 부풀어 오르면 그 주위에 있는 혈관을 눌러서 피가 제대로 돌지 못하게 돼요. 그러면 몸 전체에 산소와 영양이 공급되지 않아서 갑자기 쓰러지거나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는 겁니다. 이 병은 보통 대형견에게 자주 생깁니다. 갑자기 발병하고 진행이 빨라서 조금만 늦어도 생명이 위험해요. 그래서 병원에 도착하기도 전에 급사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보호자 입장에서는 너무 힘든 일이죠. 위염전은 흔하진 않지만 한번 생기면 정말 위험한 병이에요. 10마리 중 3마리가 생명을 잃을 수 있을 만큼 치료를 받아도 사망률이 높습니다. 무서운 건 증상이 갑자기 나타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괜찮았으니까 앞으로도 괜찮겠지, 그 생각이 가장 위험할 수 있어요. 대형견만의 문제도 아닙니다. 밥을 빨리 먹는 아이, 나이가 많은 강아지, 소화기관이 약한 아이도 위험해요. 여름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더운 날엔 체온이 쉽게 올라가고 호흡도 빨라지죠. 이 상태에서 밥 먹고 바로 산책하면 위의 부담이 커져서 위염전 위험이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확률이 낮더라도 위험도가 크면 예방이 최선이라는 거죠. 산책 후에 밥을 주거나 밥을 준 뒤엔 두세 시간 쉬고 나서 산책하세요. 이 간단한 습관 하나로 우리 아이의 생명을 지킬 수 있다면 그건 과한 걱정이 아니라 책임 있는 보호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강아지 여름 산책할 때 필요한 리스트들 정리해 볼게요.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는 건 여러분은 책임 있는 보호자라는 뜻입니다. 만약 지금까지 제가 언급한 내용들 중에 여러분이 하고 있는 행동이 있다면 바로 고치시면 되겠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체크리스트까지 실천하시면 올 여름 우리 강아지 산책은 걱정 없이 건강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